자, extra reading 5과 마지막 거 합시다. <clears throat> 이게 먼저였나? 좀 흐릿한 것 같지? 뭐 요건 뭐 이래 이거? 왜 그러지? 이렇게 해야 되나요? 자, some of the most remarkable works of modern architecture라고 나가는데 some of 하면은 이 of 뒤에 거에 수일치를 합니다. 뭐뭐의 일부 하면 부분 주어 해가지고 이 of 뒤가 지금 works라는 복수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 works에 맞춰서 수일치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is를 쓰면 안 됩니다. 자, remarkable 지겹네요. 놀라운 현대 건축이죠. architect 현대 건축의 놀라운 작품들 중에 일부는요. 아, the result 결과가 된다. 자, 본문에 있는 단어죠. biomimicry 해가지고 자연 모방, 뭐 생태 모방, 자연 모방 기술. 컴마 which 부연 설명하고 있죠. and it으로 바꾸고 그리고 그것은 means 의미한다. that 이하를 that 쓸래 what 쓸래 보시고요. that 생략 가능합니다. They 그것들이 이 작품들이 are inspired by 이제 그만 얘기할게요. 수동태 뭐에 의해서 영감을 받는다. 디자인에 의해서. 그 다음 모양은 또 좋네요. PP죠. 그죠? 자, 해석이 뭐라고 해야 돼? 발견되어지는 됐습니까? 다시 뭐라고? 발견되어지는 자연에서 발견되어지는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았다라고 하면 됩니다. 자, architect는 건축가들이죠. 건축가들, 건축가. 건축가들은 아, increasingly, increasingly 뭐라 해석할래? 점점 이렇게 해석하는 게 이뻐요. 점점 looking to into, 아, looking to 뭘 들여다보고 있냐? Natural world 자연 세상을 보고 있다. 뭐를 위해라고 하는데 다음 요거 빈칸 좀 생각하시고요. Both A and B가 나왔잖아요. 하나는 aesthetic. 요게 요 단어 좀 잘 외워, 알았지? 요거의 반대적 개념이 practical이야. 알았어? 어. 얘는 미적인이란 단어고요. 얘는 실용적인이란 뜻이야.
뭔 의미인지 알지? 미적인 거는 그냥 봤을 때 좋은 거, 실용적인 건 진짜 진짜 써먹을 줄 아는 거, 그게 중요하잖아. 그지? 써먹을 줄 그 두 가지야. 근데 둘 다의 이유를 위해서 자연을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미적이라는 단어는 beautiful하고 똑같아요. 그, 그러니까 미적이 막 굳이 똑같으면 비슷하다는 얘기야. 아, 요 단어가 자주 나와. 이제 계속 고등학교 2학년 이제부터는 미적이란 단어가 자주 나옵니다. 꼭 외우세요. 아직 안 외운 사람은 다시 읽어봐. aesthetic. 다시 보라고. aesthetic. 어려운 단어가 아니야. 필수 단어야. 자, 미적이고 실용적이고. 알았죠? 이 둘 다 이유가 있다 합니다. 자, let's take a look at 뭐 보자. A few 뒤에 복수죠. 자, 뭐 쓰면 안 돼? A little 쓰면 안 되고 몇몇의 뭐를 보자. 빌딩들을 보자. 어떤 빌딩이냐? Have been inspired 영감을 받은 뭐에 의해서? 당연히 자연에 의해서란 말이 나오겠지. 그래서 자연의 영감을 받은 건물, 전 세계적으로 건물 세 가지가 나옵니다. 아, 타이완, 태국에 있는 것, 아, 저희 미국에 있는 것하고 태국에 있는 것하고 마지막 UK 영국에 있는 게 나와요. 선생님도 좀 궁금해서 아까 블로그 좀 찾아봤습니다. The Milwaukee Art Museum, 밀워키란 미국의 도시 이름이죠. 자, 예술 박물관에 이 박물관 이름이야 이게. 보니까 선생님도 몰라 찾아봤어요. 아, Quadrat Pavilion이라 해가지고 일단 모양 먼저 보여줄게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보세요. 내가 더 찾아보던지. 요 부분이 요거 있잖아. 요게 햇빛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나 봐. 또 다른 사진 있나? 아, 요 부분을, 아이고, 씨, 안 보이네. 요거 있잖아, 요런 거. 요거 모양 좀, 무슨 돛, 그지? 아, 돛담배 돛처럼 생겼잖아. 그지? 아, 요 부분. 정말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예. 그쵸? 요렇게. 뭔가 상당히 비싸 보입니다. 네. 아, 1,500억짜리래요. 얼마 안 하네요. 네. 아씨, 뭐 쌍욕 나올 뻔했습니다. 1,500억. 자, 이것이 feature가 동사야. 아, feature는 동사로 뭐라고 하냐? 뭐뭇을 특징으로 하다. 그러니까 뭐뭇의 특색이 있다라고 합니다. 거대한 sunshade가 우리말로 차양, 니네 뭐 차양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늘지게 만드는 거 있잖아. 햇빛 가리개, 햇빛 가리개라고 생각하면 돼. 그걸 갖다가 한자로 차양이라 그래. 태양을 갖다 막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뭐 차양막 들어봤어요? 네.
햇빛 가리개야. 거대한 차양을 갖다가 특징으로 하고 있는데 이 차양이 열린대. 언제? Sunrise에 열린대. 의미가 뭐야? 해가 뜰 때 열리고요. Close 닫힌대. 언제 닫는데? Sunset 해가 질 때는 닫힌다. 그러겠지. 해양이 있으니까 쫙 펼쳐가지고 그늘지게 만들고 해 뜨면은 또 없애고 이런 식인가 봐. 또 architect 건축가가 있는데요. 어떤 건축가냐면은 who designed it 그것을 디자인했던 건축가. 이 컴마 나왔죠? 이거 동격이 되겠죠. 그 건축가 이름이 산티고 칼라트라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took inspiration 영감을 취했다. From 뭐로부터 취했냐면은 Lake Michigan. 아, 이거 미시간 호수 이름이야. 알았지? 아, 어떤 미시간 호수냐? 그 박물관이 내려다보고 있, 아, 저 박물관 앞에 미시간 강이 흐르고 있는 거지. 알았어요? 아, overlook 하면은 무엇을 내려다보다 이런 뜻이야. 그려지고 있죠? 그가 디자인했다. 이 graceful, graceful 뭐 우아한 정도로 하자. 멋진. 이 우아한 structure 구조물을 뭐 했습니까? 디자인했어요. So that 붙었죠. 뭐뭐 하도록, 예, 뭐뭐 하기 위해. 자, 뭐 하도록? 그것이 would remind 하도록. 자, remind A of B 알죠? 네. Remind A of B 이거 왜 중요하냐? B에게 A를이 아니라 뭐라고 시작? A에게. 알았지? 뭐를? B를 이렇게 해석해야 돼. 아, 상기시키다. 상기시킨다는 얘기는 생각나게 만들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배들의 sail, 돛을 갖다가 생각나게 해주고 호수에 있는 또는 돛도 생각나게 해주고 or와 또는이니까 날개도 생각나게 해준대요. 뭐에? Birds 새들의. 어떤 새들? 나는이라고 하면 돼. 그치? 이거 ing는 능동의 ing입니다. Overhead. 그러니까 머리 위로 날고 있는 새들의 날개도 연상시켜준다 이런 얘기야. 그치? 아까 모양 봤잖아 대충. 자, 요 사람이 건축가 이름이었죠? 이 사람의 unique 독특한 창작물이 creation 창작이 shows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해서 의주동인데 얘가 동사가 아니라는 게 중요하지. 여기가 동사죠. 이건 수식이죠. 아, 관계대명사 주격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돼 있지. 영감을 받은 뭐에 의해서? 자연에 의해서 영감을 받은 한 건축이 뭐 할 수 있다. 빈칸이죠. 실제로 써먹을 수도 있고 또 실제로 뭐 할 수 있다? 아름다울 수 있다. 미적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바뀐 거야. At the same time은 뭐고? 동시에고. 요거 빈칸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네, 빈칸. 자, 두 번째 national 아, 이거는 안 찾아봤다. 찾아봤나? 아, 선생님 찾아볼게요.
National 타우충 타이충 타이청. 와, 우리말로도 있네 이게. 뭐 국, 국, 국가 가극원이라는 말을 붙였네요. 네. 타이중, 타이중이라고 부르네. 자, 같이 봅시다. 네. 그래요. 뭐 그게 특이하게 생긴 것 같진 않은데요. 어, 귀신이 났네, 씨. 이거 사람 얼굴도 있는 블로그 오랜만에 보네요. 네. 자, 괜히 봤습니다. 눈 버렸어요. 자, 보자. 아이고 씨. 자, when architect 토이 이토. 야, 무슨 뭐 중국 사람, 아, 일본 사람 이름 같은데요? 이건 타이완은 대만이지, 얘들아? 알고 있죠? 건축가 토요 이토가 이토 요, 아, 이거 유명한 사람 있는데. 자, was designing national 이거 National 타이중 Theater, 예, 국가 가극원이라고 하는데 이런 뭐 그냥 그렇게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National 타이중 Theater를 갖다가 디자인하고 있었을 때 그게 저기 막 건축물 이름이야. He 또 똑같죠. 영감을 얻었다. 뭐로부터? 자연으로부터. 그래서 rocks 뭐로부터? 어떤 바위로부터, cave 동굴로부터, 아, 그 다음에 움직임, 물의 움직임으로부터 이렇게 영감을 받았다고 하네요. He wanted to create calm, 어떤 뭐 차분한, 그죠? 예, 조용한, 조용하이랄까요? 예. 차분한 그러한 장소를 만들기를 원했다. Within 어디 내죠? 예, the busy city 바쁜 도시 내에 어, 타이충, 타이충이 이제 대만의 도시 이름인가 그 바쁜 도시 내에서 더 조용한 장소를 만들기 원했나 봐. Thanks to 또 나왔네. 뭐뭐 덕분에. 자, 그 극장의 innovation 혁신적인이죠. 예, 혁신적인 디자인 덕분에 끊으시고 방문객들이 들을 수 있다. Calming 하면은 뭐 차분하게 해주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리고 조용하게 해주는 사운드 소리를 뭐 가벼운 바람이라고 산들바람 하면 됩니다. 그렇죠? 이걸 갖다가 아, 무슨 바람이라고 하는데요. Breeze가 산들바람이에요. 자, 들을 수 있고요. 산들바람의 소리를 들을 수 있고 예, 흐르는 물이야. 다시 뭐라고? 흐르는 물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언제? 네가 step inside the building, 그 빌딩 안에 들어서면이라고 해석하면 되겠다. 아, 이거 너무 쉬운데요? 괜히 찾아봤네요. 안 찾아본 이유가 있었네, 선생님이 아까. 다음에 Gherkin. 네, 이건 아까 찾아놨습니다. 네. 런던 한복판에 있대. 정말 특이하게 생겼더라고요. 왜 선생님이 몰랐을까? 왜 처음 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런던 한복판에 있답니다. Gherkin 빌딩. 특이하지? 그지? 또 이거는 그렇게 실용적이진 않을 것 같다. 근데 여기 통풍 이렇게 잘 되게 이렇게 창문 열려지게 해놨나 보네요. 런던 브릿지네요. 맞나요? 그냥 찍어봤습니다. 특이하게 생겼네, 그제? 영국에 한번 가봐야 되는데, 손흥민 축구 보러. 아, 이 ventilation이라는 단어는 그 통풍, 환풍, 통풍, 환풍이라고 할까요? 환풍 할 때 그 단어야, ventilation. 그 환풍 시스템이 이 180m짜리 높이죠? Tall이니까 높이 타워에 엄청 높네요. 그 환풍 시스템이 was inspired 똑같죠 또. 자, 영감을 받았다. 뭐에 의해서? Sea sponge, 해면동물이라 그래. 해면동물. <coughs> 해면동물이 뭐냐면은 말미잘같이, 말미잘들이 뭔지 모르겠죠? 그냥 바다에 있는 생물이야. 또는 또 아네모네가 그야말로 말미잘입니다. 이게. 알았죠? 근데 이 말미잘들이나 해면동물이 뭐라고 하냐? and they로 바꿀 수가 있네요. 걔네들이 cause, 봐봐, cause 목적어 to부정사잖아. 야기시키다, 하게 하다. 다시 뭐라고? 목적어 to부정사 하도록 하게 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야기시키다. 바닷물이 흐르도록 한대. 뭐를 통과해서? 걔네들이 몸을 통해서. 그러니까 몸 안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말미잘 이런 거 보면은 바닷물이 자기네 몸 안으로 들어가 이렇게. 됐어요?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Feed 먹이를 먹기 위해서야. 그래서 feed가 동사로 쓰였습니다. Likewise. 자, 이건 또 중요하겠죠. 마찬가지로 이것처럼 마찬가지로 됐습니까? Similarly도 돼요. 비슷하게. 비슷하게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바다에 있는 생물을 이것이 하는 것처럼 그 gherkin은 is designed 디자인 됐다. 뭐 하도록? Cause 목적 to, 이번에 또 단어 바꾼 거야. Allow 목적 to로. 그치? 아, 두 번 쓰기 식상하니까. 하게 하다 똑같아요. 공기가 흐르도록 뭘 통해서? 그 전체 빌딩을 통해서라고 하네요. Thanks to 뭐 덕분에? 이러한 시스템 덕분에. 요게 내용상 주겠지. 더 적은 less 에너지가 spent, 요 모양도 별표 주고 사용되어지고 있다. 수동태 모양입니다.
어디에 사용되어지고 있다. 온도 중요하죠. 가열하고 냉각시키는데. 다음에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면 돼. 알았어요? 컴마 ing니까. 자, make 목적어 형용사. 다시 보라고. make 목적어 부사 아니죠. 형용사. 네, 여기 있겠죠. 네. 자연적으로 영감받는 빌딩은 당연히 어떻게 환경적으로 친환경적으로 만들면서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가 끝난 겁니다. 세 가지 빌딩에 대해서. 자, 그래서 마지막에 정리하는 부분이야. As 뭐뭐처럼 이러한 빌딩이 보여주는 것처럼 There is no greater source of inspiration than the world, natural world라는데 이거 잘 보면 no greater than이잖아. 의미가 뭐겠어? 뭐보다 더한 것은 없다니까. 봐봐. 이것보다 뒤에 거보다 더 못마한 것은 없다는 얘기는 뒤에 거가 가장 못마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알았어요? 그냥 직역하면 돼요, 사실. 자연세계보다 영감의 어떤 더 큰 근원을 주는 건 없다. 됐어요? 네. 얘가 짱이다라는 얘기입니다. As technique, 기술과 어떤 건설의 그런 건축 기술이 계속해서 advance 진보하면서, 그치? 뭐 하면서 놀랍게 하면서 ing 보시고 이것도 엄연히 따지면 분사구문에 being이 생략돼 있는 네. 아, 자연에 영감받은 그런 건축물들이 구조들이 구조물들이 surely 확실히 be built, 자, 수동태 보시고 네, 세워질 것이다. 어떻게 in the years to come 다가올 해 이거를 갖다가 직역하면 그렇게 되고요. 장차라는 숙어입니다. 알죠? In the years to come 해가지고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는 장차 앞으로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야. 아주 간단하게 잘 했던 것 같아. 자, 걸킨의 환기 시스템 설계 특징과 장점. 설계 특징이 뭐야? 설계 특징이 뭐야? 그치. 공기가 빌딩 전체를 통과해서 흐르게끔 만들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장점은 에너지가 덜 쓰게 된다. 그지? 그 다음에 친환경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미럭 자연물 이거 뭐 쉽습니다. 니네가 찾으세요. 귀찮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 선생님 없는 시간 진짜 쪼개고 쪼개서 지금 만들고 있다, 얘들아. 열심히 해라. 화이팅. 빠이빠이.